안녕하세요. 오늘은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이 내용을 가지고 같이 얘기하겠습니다. Ecclesia Reformata Semper Reformanda. 로버트 가프리 목사님이 쓰신 내용인데요. 요도키스 판 로덴슈타인, 이분이 이 말을 처음으로 사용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네덜란드의 개혁교회 목회자로서요. 1620년에 태어나셨고요. 1677년에 사망하였습니다. 이분은 평생을 한 개혁교회에서 목회를 하셨는데 이분에게 영향을 준 두 명의 매우 소중하고 귀중한 우리 신학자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언약신학의 대가로 부르는 요한 코케우스, 다른 한 분은 기르베티우스 푸티우스입니다. 이번 이 시간에는 요한 코케우스는 저번에 한 것 같으니까 기르베티우스 푸티우스에 대해서 설명해 하겠습니다. 기르베티우스 푸티우스, 이분은 1589년 태생으로 네덜란드의 칼빈주의 신학자입니다. 특히 이분은 위르레우트 대학교 학장으로 재임 시에 우리가 잘 아는 르네 데카르트와 논쟁을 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분이 푸티우스가 데카르트를 정죄하도록 설득하였는데 이에 대해서 데카르트가 반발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논쟁으로 발전되었고요. 데카르트가 푸티우스에게 장문의 편지를 통해서 말하기를 믿음이라는 것이 인간의 영역, 이성의 영역이 있지 않기 때문에 믿음은 이성으로 이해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성은 독립적으로, 자주적으로 존재해야 하고 이러한 의심을 하는 거 있죠. 의심을 하는 방법이 가장 확실하고 완전한 지식에 이를 수 있다. 그래서 의심을 해야 된다. Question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했죠. 반면에 푸티우스는 인간의 이성이 자체가 죄와 오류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완전한 지식은 인간에게 불가능하고 오직 완전한 지식은 진리 추구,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만 올 수 있다라고 칼빈주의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미 칼빈주의자인 푸티우스와 이성주의자인 데카르트와의 논쟁이 있었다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볼 때 이성과 믿음은 이미 16세기에 이미 논쟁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개혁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건데요. 개혁의 대상은 외적인 형태와 내적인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외적인 형태는 개혁의 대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미 돌트신경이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나 벨직 신앙고백에 이미 교회와의 연합을 통해서 신앙고백이 이미 제정되었기 때문에 교회론이나 예배, 교회 정치는 개혁의 대상이 아니고 이거는 진리의 수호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반드시 이것을 수호해야 되고요. 반면에 내적인 부분, 인간의 마음의 문제, 이것이야말로 개혁의 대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개혁의 대상이 이거 외적인 형태가 아니라 내적인 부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구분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앙 고백을 준수함으로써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신앙 고백 안에 이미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개혁의 대상은 어디냐? 형식주의, 무관심주의, 체제 순응주의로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반드시 말씀과 성령으로 성도의 마음과 삶이 개혁되어야 합니다. 여기에서의 말씀과 성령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설교자의 설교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가장 잘 성도의 마음과 삶이 개혁되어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돌트 신조 12장을 보시면요. 성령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주듯이 중생의 능력은 창조나 죽음에서의 부활 등에 못지않게 놀라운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속에서 역사하시는 이 놀라운 일은 분명하고 정확하며 효과적으로 중생케 함으로 실제적인 믿음을 얻게 하는 것이다. 또한 변화된 마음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효력을 낼 뿐만 아니라 이 효력의 결과는 그 자체로 활동적인 것이다. 따라서 인간은 이 받은 은혜로 인하여 믿고 회개함에 이른다고 말함이 옳은 것이다. 이 내용이 바로 개혁에 대한 내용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